예, 안녕하세요. 천국의 우편 배달부 연출을 한 이형민입니다. 작년에 찍은 영화인데요. 영웅 재중 씨하고 한효주 씨하고 신구 선생님하고 김창완 씨하고 여러 배우들과 재밌게 찍은 영화입니다. 재중 씨 연기도 봐주시고요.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재중입니다. 네. 아, 네. 많이 오셨네요. 네. 네, 작년에 찍은 거고요. 네. 저희, 지금은 미로틱 활동할 때 냄새가 아마 영화 안에서도 <laughs> 풍길지도 모르겠는데, 그때를 생각하시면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예? 봤다고요? 아, 그런가요? 제 순서를 잘못 알고 있습니다. 아, 그랬구나. 미안해요. 네. 가장 인상 깊은 대사가 뭐였어요? 그죠? <laughs> 네, 저도 그분이 제일 재밌었어요. 네. 뭘요? 아, 내 꿈속? <laughs> 누구야? 네. 다시 한번 물어봐 줄래? 네. 아, 못하겠다. <laughs> 네. 네, 꿈속? 네. 지금 동영상으로 담아가신 분들이 다 인터넷에 올릴 것 같은데 올리지 말아주시고요. 개인 소장. 어쨌든 네, 열심히 찍었던 영화인데 재밌게 봤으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 또 봐주세요. 아, 진짜요? 12번 봤어요? 그러면 20회 채우시고요. <laughs> 네, 많이들 봐주시고 친구들 있으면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네, 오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 자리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날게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